참 예수님, 아, 집회서 어, 십사 강입니다. 아, 요즘 시간이 너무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어제 오늘은 어, 평화방송 황창연 신부의 살리는 이야기 녹화를 했습니다. 세 편을 찍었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어, 방송 촬영한다는 게 처음에는 예, 이제 피디님하고 어, 작가님들이 오셔갖고 다음에 어떤 이야기로 주제로 할 것이냐, 그리고 이제 원고를 형성을 하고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촬영 당일날은 리딩이라고 이제 출연자들이 다 같이 모여갖고 아, 읽어요. 어, 읽, 읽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어, 촬영하고 또 조금 쉬었다가 한 일, 이십 분 쉬었다가 또 리딩하고 또 본 촬영하고, 어, 그렇게 이틀을 이제 그렇게 하면 이틀이 그냥 훌쩍, 어, 지나갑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힘들고 좀 과정이 어려워도, 어, 기쁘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선, 어, 평화방송은 우리 가톨릭, 한국 가톨릭의 대표 매스 미디어입니다. 어, 제가 오래전부터 평화방송하고 여러 가지 작업을 굉장히 많이 했죠. 어, 한 십 년도 훨씬 넘은 것 같아요. 한 십삼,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평화방송을 우리 교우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보고, 그래서 광고 수익률도 좀 나오고, 또 다양한 제작 컨텐츠, 어, 컨텐츠 내용들, 다양한 내용들을 엮어내서 아름다운 이야기, 기쁜 소식을, 어, 우리 천주교 교우들뿐만 아니라 일반 교우들도 이렇게 보면서, 요즘 이제 이번 어제 오늘 한 거는 지구온난화, 아, 환경호르몬, 그 다음에 장마당, 이게 다 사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지금 지구가 불타고 있죠. 불타기도 하고 녹기도 하는 거예요. 불타면 녹, 녹잖아요. 예, 적도에선 불타고 북극에서는 녹고. 그래서 제가 지구가 불탄다 했고 지구가 녹는다까지 하려고 그러는데 뭐 너무너무 뭐 일이 많고 뭐 유튜브 뭐 특히 이 성경 특강, 토요특강 이런 강의 준비하는데 너무 바빠갖고 번외 특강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아, 또, 어, 뭐 이제 시간 되면은 번외 특강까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이 부 하느님과 창조 그리고 금언들. 얘야, 내 말을 듣고 지식을 얻어라. 내 말에 너의 마음을 기울여라. 하느님 말씀에 우리 마음을 기울일 필요가 있죠. 나는 교훈을 정확하게 알리고 지식을 명확하게 전한다. 주님께서는 한처음 당신의 작품들을 창조하실 때부터, 이 작품이라는 표현을 참 잘 써요. 작품, 하느님의 작품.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음, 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 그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걸 현장에 가서 보면은요, 정말 기가 막혀요. 에, 그 그림은 저절로 생겨날 수가 없는 거죠. 한, 한 예술가가 그린 거죠. 아, 그래서 그 작품의 저자를 알 수 있는 거죠. 또 경복궁도 대목장들이 집을 기가 막히게 지어놨기 때문에 그 경복궁이라는 궁궐이 세워져 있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저 아름다운 산, 계곡, 바다, 강, 뭐 폭포, 이, 뭐 이런 지구의 전 지역을 다녀다 보면은요, 아, 정말 이 작품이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분의 아름다움, 그분의 무한하심을 느낄 수 있죠. 그것들을 지으실 때부터 제자리를 각각 정해 놓으셨다. 세렝게티 초원을 가봐도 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분께서는 당신의 작품들에게 영원한 질서를 주시고, 저는 이 질서의 하느님을 참 좋아합니다. 아, 동쪽에서 해가 떠갖고 서쪽으로 지는 거, 동쪽에서 달이 떠갖고 서쪽으로 지는 거, 그 다음에 시리우스 별이 일월 일일 날 떠갖고 십이월 삼십일일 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이런 게 다 질서의 하느님이에요. 우리 인간의 삶도 질서가 있어야 돼요. 어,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방송을 찍고 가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전해줄 때가 많더라고요. 신부님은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으로부터 사랑을, 물론 뭐 욕도 먹지만은 사랑을 받는 신부가 됐느냐고. 이게 제가 어, 포자 신부 때부터 강론 열심히 하고 강의 열심히 다니고 이게 삼십 년 동안 축적이 된 결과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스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비티에스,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비티에스도 삼 년인가 사 년의 무명 생활이 있었다고 그래요. 무명생활, 그런 무명 생활이 있고 피와 땀을 흘렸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를 휘어잡는 비티에스, 대한민국을 더 단단하게 아주 매력적인 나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런 친구들을 군대를 보낸다라는 게 군대 대신 지금 대한민국을 선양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 그러니까 합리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이 말 듣고 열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아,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을 취할 때 경쟁력이라는 게 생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영역을 세세대대로 정해놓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굶주리거나 지치지 않고 제 구실을 그만두지도 않는다. 그들은 서로 부딪히는 일도 없고 그분의 말씀을 영원히 거역하지도 않으리라. 이렇게 정하신 후 주님께서는 땅을 구워보시고 그곳을 당신의 좋은 것들로 채우셨다. 좋은 걸로 채웠다고 그러는 거예요. 좋은 거. 그리고 창세기 일 장도 어, 빛을 창조하시고 하느님 보시기 좋았다 그러고, 어, 달을, 음, 음, 별과 달을 만들어 놓고도 하느님 보시기 좋았다 그러고, 바다에 우글거리는 생명을 보고도 하느님 보시기 좋았다 그러고, 아, 날짐승, 음, 들짐승을 창조하시고도 하느님 보시기 좋았다 그러고, 우리의 모습을 닮은 인간을 만들자. 그리고 그냥 하느님 보시기 참 좋았다고, 그거 참 좋았다고 표현을 해요 또. 그러니까 아, 이 지구에 있는 것들, 우주에 있는 것들은 선이 우선이라는 거 여러분들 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악은 뭐냐? 선의 결핍을 악이라고 그래요. 내가 선으로 꽉 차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악한 일을, <clears throat> 악한 생각을 안 할 수 있죠. 근데 선이 자꾸 부족해. 그러면 악이 자꾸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선한 마음, 선한 지향을 항상 가지시면은 악이 내 삶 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분께서는 온갖 생물로 땅의 얼굴을 덮으셨으니 그 모든 것은 다시 땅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 이 땅, 땅 얘기 요 뒤에도 나오지만은 흙 얘기 나오지만은 그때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인간의 위치. 주님께서 사람, 아, 바로 나오네요. 주님께서 사람을 흙에서 창조하시고. 자, 우리가 인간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흙에서 나온 거예요. 흙에서. 그리고 흙으로 돌아가죠. 죽으면은. 아, 지금 지구 온난화 때 얘기고, 제가 이제 생태맘 김장김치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농약을 완전히 절거요. 농약을 완전히 절구는데 채소에만 그 농약이 절거지는 게 아니죠. 그 밭에도 농약이 다 뿌려지죠. 그러면 일 년에 일 미터씩 농약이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한 삼십 년 정도 지난다면은 삼십 년이면은 밑에 수맥이 다 흘러요. 물길이 흐르는데 거기에 농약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하수가 오염되기도 합니다. 자, 농약을 절구면은 한 일 미터는 어, 지렁이라든지 땅강아지가 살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배추 모종을 좋은 걸 아무리 심어도 땅이 이미 오염돼 있기 때문에 뿌리 마름병, 뿌리 혹병 이런 것들하고 배추가 중간에 그냥 크다가 쪼개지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땅이 건강해. 우린 땅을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땅이 농약으로 오염돼 있으니까 제가 생태맘 김장김치 지금 주문 받고 있어요. 주문 받고 있는데 거의 이제 한 칠천칠백 건 정도 들어왔다 그러니까 오늘 팔천 건이면 조금 있으면 마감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태맘 김장김치를 사 먹는 거는 땅을 살리는 거야. 땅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농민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흙이 죽으면은 인간도 죽죠. 그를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하셨다. 그분께서는 정해진 날수와 시간을 그들에게 주시고, 이게 시간의 개념을 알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시간의 개념. 여러분들은 어, 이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 어제, 오늘, 내일, 아침, 점심, 저녁, 밤중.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살아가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라는 개념, 시간과 공간. 에, 저는 평창이라는 공간에서 지금 이월, 오늘 구일인가? 이월 구일을 지금 보내고 있죠. 여러분들은 또 뭐, 뭐 한국, 부산, 서울, 뭐 또 목포, 제주도, 또 스페인, 음, 음, 그 다음에 브라질, 미국, 이런 공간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공간 안에 존재하는 인간들입니다. 땅 위에 있는 것들을 다스릴 권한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분께서는 당신 자신처럼 그들에게 힘을 입히시고 당신 모습으로 그들을 만드셨다. 그러니까 인간 안에 하느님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하느님의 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은 가장 아름다운, 가장 완벽한 아름다움으로 머무르시는 겁니다. 그분께서 모든 생물 안에 그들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 놓으시고, 자, 하느님을 경외하는 거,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거 지혜의 시작이라고 그랬어요. 그들은 들짐승과 날짐승의 주인이 되게 하셨다. 그들은 주님의 다섯 가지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아, 여기서 다섯 가지 능력이라는 것은 혀, 눈, 귀, 마음, 이성, 어, 이런 능력을 사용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아, 여러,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이성이라는 표현을 에, 이 집회서에서 잘 쓰고 있어요. 이 집회서가 쓰여진 것은 기원전 백팔십 년에서 백칠십 년 사이고, 희랍어로 번역된 거는 기원전 백삼십이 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때 고조선 시대, 고조선 시대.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는 고구려가 주몽이 언제 세웠느냐면 기원전 팔십 년 정도에 주몽이 고구려를 세우죠. 이제 미국에 대한 이해를 이제 빨리 이제 맺고 한국에 대한 이해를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줄 건데, 그 강의 준비 때문에 요즘 또 제가 좀 많이 바쁩니다. 아, 자, 이제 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스토아 학파의 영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스토아 학파, 철학, 필로소피아, 철학을 하는 이게 기원전 사백 년에서 이백 년 사이에 이 모든 스토아 학파들, 철학자들이 이때 활동을 다 합니다. 이 구약 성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리스 철학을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글을 쓴 거예요. 제가 고조선 얘기를 왜 했느냐 하면은 고조선에 관련된, 음, 물론 무슨 뭐 요즘 뭐 환단고기라는 책이 나와갖고 이제는 뭐 그 열풍이 조금 수그러드는 것 같은데 공식적인 문헌에는 고조선에 관련된 글은 극히 짧아요. 아주 극히 짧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 성서는 그 우리나라의 그런 문헌이 생기기도 전에 이렇게 두꺼운 책을 만들어냈으니까 이 문자의 위력과 이 히브리인들의 지혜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구약 성서를 읽는 것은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자들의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 제가 이렇게 잡아내고 여러분들하고 연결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 그분께는 여섯 번째로 그들에게 지성을 나누어 주시고 일곱 번째로 그분의 능력을 해석할 수 있는 이성을 주셨다. 그분께서는 분별력과 혀와, 여기 나오죠. 분별력과 혀와 눈을 주시고 귀와 마음을 주셔 깨닫게 하셨다. 여기 다섯 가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분께서는 지식과 이해력으로 그들을 충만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선과 악을 보여주셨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당신에 대한 경외심을 심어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의 시작은 하느님을 경외하는 거라고 그랬죠. 여러분들도 지금 하느님을 믿고 따르고 경외, 찬양드리고 어, 또 때로는 하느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혜의 길로 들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위대한 업적을 보게 하시고, 에, 여러분들 정말 제가 여행을 꼭 다니라고 예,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정말 대자연을 보면은요, 하느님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죠. 그랜드 캐년 이런 데 가보면은 에, 정말 이 자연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죠. 제가 옐로스톤을 아직까지 못 가봤어요. 그래서 옐로스톤이 유월 말까지 눈이 많아, 많이 와갖고 닫는데요. 그래서 칠월 달 경에 미국 이제 약 먹는 약이 이제 나, 이제 나와갖고 치료가 굉장히 잘 된다니까, 먹는 약이 나오면은 미국에 한번 이제 그 샌 버나디노 성 요, 아, 성, 에, 예수성심 피정의 집도 거기도 이제 오픈이 이제 될 거니까 거기도 좀 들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 코로나가 풀리면은 돈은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인생을 살면서 그런데 한번 마음 먹고 한번 가보고 싶은 데를 다녀오면은 여러분들의 존재 가치가 이렇게 업이 됩니다. <clears throat> 당신의 위대한 업적을 보게 하시고 그들이 당신의 놀라운 일들을 영원히 찬양하게 하셨다. 그분의 위대한 업적을 선포하기 위하여 그들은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미하리라. 계약과 율법, 그분께서는 그들에게 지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지식을 줬다 이거예요. 생명의 율법을 그들에게 상속재산으로 나누어 주셔 지금 살아있는 존재들이 죽을 몸임을 깨우쳐 주셨다. 자, 죽을 몸임을 깨우쳐 줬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때까지는 부활 사상, 천국, 지옥 사상이 많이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과 천국, 지옥은 너무나 명확하게 선포를 하신 거죠. 그래서 인류가 답답한 게 없어진 거죠. 죽으면 어떻게 어디로 갈까가 이 예수님 오기 전에도 굉장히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죽으면은 그 군장이라든지 족장들이 죽으면은 거기다가 종들을 같이 죽여서 묻고 황금도 넣어놓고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착한 일을 한 사람은 천국에 갈 것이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지옥에서 벌받을 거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clears throat> 그분께서는 그들과 영원한 계약을 맺으시고 당신의 판결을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그들의 눈은 그분의 위대하신 영광을 보고 우리의 눈은 영광을 보고 그분의 그들의 귀는 눈, 귀 얘기 나왔죠. 그분의 영광스러운 소리를 들었다. 그분께서는 온갖 불의를 조심하여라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그들 각자에게 제 이웃에 대한 계명을 주셨다. 회피할 수 없는 하느님의 심판. 그들의 길은 언제나 그분 앞에 드러나고 그분의 눈앞에서 감추어지지 않으리라. 그들의 길은 젊어서부터 악으로 기울어져 있으니 그들은 자기네 심장을 돌 대신 살로 바꿀 수 없었다. 돌처럼 굳었다 거죠. 온 땅의 민족들을 나누실 때 그분께서는 각 민족 위에 통치자를 세우셨으나 이스라엘만은 주님의 몫이 되었다. 여기서 선민 사상이 나옵니다. 에, 자기네들이 야훼 하느님에게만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선민 사상도 깨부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온 만민이 하느님 나라로 초대됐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분께서는 당신의 첫 아들인 이스라엘을 교훈으로 기르시고 사랑의 빛을 나누어 주시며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이때도 이, 이 책이 이집트에서 쓰여진 책이니까 이때도 떠돌아 다녔던 거예요. 땅이 없이 떠돌아 다녔기 때문에 이들은 하느님만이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민족, 큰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사랑의 빛을 나누어 주시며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이스라엘이 한 모든 일은 그분 앞에서 백일 하에 드러나고 그분의 눈은 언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신다. 그들의 불의는 결코 그분 앞에서 숨겨지지 않고 그들의 온갖 죄악은 주님 앞에서 드러난다. 그러니까 선택된 민족이니까 정의와 불의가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인자하시고 당신의 피조물을 아시어 그들을 외면하거나 버리지 않고 아껴주셨다. 사람의 자손은 그분께는 인장과도 같아. 여기서 자선 개념이 나오죠. 이웃에게 베풀라고 지난 시간에 주고받으며 스스로 즐거라 그런 말씀이 나왔죠. 그분께서는 인간의 선행에 눈, 선행을 눈동자처럼 보존해 주시고 인간의 자녀들을 회개하도록 하신다. 때가 지난 뒤 주님께서는 일어나셔 그들에게 되갚아 주시고 그들 머리 위에 벌을 내리시리라. 그러니까 상과 벌의 개념이 나오죠. 그러나 회개하는 이들에겐 돌아올 기회를 주시고 인내심을 잃어버린 자들은 위로하신다. 회개의 초대. 주님께 돌아오고 죄악을 버려라. 그분 앞에서 기도하고 잘못을 줄여라. 아, 전 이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분 앞에서 기도하고 잘못을 저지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잘못을 줄이라는. 그래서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잘못을 줄여가는 그런 성숙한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께 돌아오고 불의에서 돌아서라. 그분께서 너를 이끄시어 어둠에서 구원의 빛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어, 또 너는 그분께서 역겨워하시는 것을 혐오하여라. 살아서 감사하는 이들을 대신하여 누가 저승에서 지극히 높으신 분께 찬미를 드리겠느냐. 자, 여긴 저승 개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저승은 어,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지 않은 저승이에요. 예, 그러니까 죽음 어둠 속으로 가는 그런 개념입니다. 에, 존재하지 않는 차럼, 어, 자처럼 죽은 이에게는 찬양이 그치지만, 그러니까 죽은 이에게는 찬양이 그친다라는, 죽은 이들이 하늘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영광을 누린다는 개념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약성서를 신약성서하고 연결해서 읽는 요, 요 맛이 깨알 같아, 깨알 같아. 주님의 자비는 얼마나 크시며 당신께 돌아오는 이들에 대한 그분의 용서는 얼마나 크신가. 예, 돌아오라는 거죠. 인간에게 온갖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인간의 아들은 불멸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아직도 이 구약 시대는 아, 이 세상의 복, 건강, 장수, 자손 이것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는 어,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느님 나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느님 나라, 어, 마르코복음 일 장 십오 절 때가 차서 하느님 나라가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 말이 얼마나 위대한 말인지 어, 우리는 다볼사이버성당 성경대학 학생들은 이제 알아야 돼요. 무엇이 태양보다 밝으랴? 그러나 태양도 어두워진다. 살과 피로 된 인간도 악을 꾀한다. 그분께서는 저 높은 하늘의 군대를 통솔하시지만 모든 인간은 먼지와 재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인간이 먼지로 돌아가고 재로 돌아가는 이, 이런 인간에게 영혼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영원히 살 수 있다라는 거. 하느님하고 하느님 나라에 머무르 초대됐다라는 거를 예수님께서 가장 확실하게 선포를 해주신 거죠. 그래서 우린 정말로 구약성서를 통해서 신약성서 사복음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십팔 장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